오늘 함께 나눌 아사왕은요, 어, 남유다의, 그러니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열된 이후에 어, 이제 오랜만에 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왕이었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어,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사의 그 첫 시작, 첫 시작에 있었던 평가와 또 아사의 마지막 순간에 받았던 그 평가가 어, 성경 속에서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늘은 아사의 통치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어, 역사적 평가의 기준으로 빼놓을 수 없는 어, 북이스라엘과의 관계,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과의 어, 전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참고하여 보면 아사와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역대하에서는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역대하 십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clears throat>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오늘 본문인 열왕기 상에서는 어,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고, 역대하에서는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성경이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이 틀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종종 같은 사건을 바라보는 성경의 이야기들을 볼 때 어, 우리가 읽을 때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어, 그런 경우들을 접하게 됩니다. 이때 이 성경이 그리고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중점적으로 보지 않으면 결국에 아, 성경이 오류가 있구나, 성경이 잘못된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 왜냐하면 성경이 무엇이냐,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알려주시고자 하시는지를 주목하여 성경을 바라보게 되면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이 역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조화롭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왜 열왕기상의 내용과 역대하의 내용이 이렇게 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역대하 십오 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것은 아사의 개혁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라는 예언자에게 임하여 아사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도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너희가 그를 찾으면 그가 그도 너희를 찾을 것이다. 너희를 만나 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그를 버리면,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라는 이 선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아사랴 예언자의 말씀을 들은 이 아사 왕은 그 마음을 강하게 하여서 하나님을 구하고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아사는 선지자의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땅으로 회복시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아사 왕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은 개혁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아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아사의 선한 행적들을 기록한 내용들이 담긴 성경이 역대하 십오 장이며 그 십오 장의 마지막 절이 조금 전에 함께 읽은 십구 절 말씀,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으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라고 하는 이때는 언제입니까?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여 유다 땅에서 우상과 죄악된 일들을 제거한 때입니다. 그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 평화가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유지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아사왕이 통치한 지 이제 삼십육 년째 되던 해에 어떤 특별한 사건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에서는 아사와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즉 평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역대하에서는 사십일 년간 통치했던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차이를 파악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평생 동안 전쟁이 없었다, 아, 평, 아, 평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어, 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차이를 파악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이와 동일한 내용을 역대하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역대하 십육 장 일 절 말씀을 연이어 읽어보겠습니다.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어떻습니까? 내용이 거의 똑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역대하에서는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라는 이 시간적 표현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접경에 있는 두 나라 간에 전쟁이 생기는 원인은 아주 단순합니다. 무엇이냐면 영토 문제, 그리고 그 영토에서 발생하는 권한과 권력의 문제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들 간의 전쟁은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영토가 붙어 있는 나라의 전쟁의 가장 큰 이유는 이 영토 문제예요. 영토로 말미암아 내가 얻게 되는 권한, 내가 받게 되는 피해, 이것을 더 우위에 선점하기 위해서 전쟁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전쟁도 두 나라 사이에 이 경계선을 긋는 문제를 두고서 계속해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특히 베냐민 지파의 땅을 어느 쪽이 차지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갈등의 가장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영역을 구분해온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어, 구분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크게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유다라고 하는 이 지역이, 시몬 지역을 포함해서 유다라고 하는 이 지역이 남유다 국가의 영토였습니다. 그리고 그 유다 위에 단, 베냐민, 에브라임 이 위쪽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북쪽에 있는 영역이 북이스라엘의 어, 지파, 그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영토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 어떻게 보십니까? 딱 그냥 큰 덩어리로 위쪽에 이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영토가 저렇게 있고, 남유다의 영토는 유다 지역 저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에브라임과 어, 유다 사이에 베냐민이라는 작은 땅 보이십니까? 베냐민 지파의 작은 영토. 이 영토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에서 계속해서 이 영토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이 발생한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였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 지도에서 라마는 이 베냐민 지파의 땅 기브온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브온이라고 하는 이 글씨가 굉장히 작게 써 있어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베냐민이라고 하는 영토에서 남유다에 되게 근접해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는 바로 이 지점을 점령하여서 성벽을 쌓아서 차근차근 베냐민 땅을 북이스라엘의 영토로 흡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남유다 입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이와 같은 움직임은 매우 불편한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불편한 것을 넘어서 되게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도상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베냐민 영토의 경계 바로 아래에 어떤 도시가 있냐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남유다의 가장 중요한 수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위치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는 라마에서 이 예루살렘은요, 불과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이 계속해서 발발하고 있는 국경지대에서 멀지 않은 곳에 남유다의 수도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남유다의 왕 아사의 입장에서 볼 때 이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는 모습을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아사는요, <clears throat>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지 않고 외교적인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조금 긴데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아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외교적으로 손을 내밀었던 곳은 아람의 왕 벤하닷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다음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면, 잠깐 보시면 아람은 어디에 있는 나라냐? 북이스라엘의 북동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지도에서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곳이 아람 땅의 영역이었는데, 아사가 선택한 외교적 전략은 이 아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북쪽 접경 지역을 신경 쓰이게 만들어서 북이스라엘의 군대를 남쪽이 아닌 어디로? 북쪽으로 돌리게끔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를 향하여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군대들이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그것을 어디로 다시금 돌리게 하기 위해서 북쪽으로 군대를 빼게 하기 위해서 이 아람 왕과 어떤 이게 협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아사의 이 전략은요, 어, 전쟁론에 의거한 전술적인 방법으로는 아주 탁월한 전략이었습니다. 정면으로 부딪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약점을 공략하고 다른 나라들과의 관계를 이용하고 또 내가 큰 전쟁을 치르지 않고도 원하는 바를 이루는 훌륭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가장 어리석은 전략이었습니다. 아사는요, 사십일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 왕과 같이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평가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왕으로서의 공적이나 전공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있어서 인정을 받았던 왕이었어요. 솔로몬 왕 이후에 남유다에서, 그러니까 솔로몬 왕 이후에 분열된 남유다에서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어, 다윗 왕과 같이 정직하게 행하였다라는 칭찬을 받았던 왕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열왕기서에서는 평생에 어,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있었다라고 했지만 역대기서에서는 아사왕 삼십육 년에 전쟁이 시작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곧 다른 시각으로 해석을 해본다면 아사가 왕 위에 오른 후 우상을 철폐하고 유다 땅에서 악을 몰아낸 뒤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면서 살아갔을 때에는 모든 전쟁과 모든 유다를 대적하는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상대해 주셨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사왕 삼십오 년까지 단 한 번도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모든 전쟁을 누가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전쟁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상에서는 아사와 어, 바사 사이에서 평생 동안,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한 것과는 다르게 역대하에서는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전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없었다라는 것이 실제적으로 역사적인 사실 속에서 전쟁이 없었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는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나는 남유다가 감당해야 되는 그 전쟁을 누가 치르셨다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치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아사왕이 감당해야 되는, 아사왕이 책임져야 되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담당해야 되는 전쟁이 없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에요. 그 전쟁을 누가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통치 제삼십육 년이 되었을 때 그때 아사는 그 왕위와 유다 땅의 평안을 하나님의 손이 아닌 이방 나라의 손에 맡기려고 한 것입니다. 아람 왕 벤하닷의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 아람의 신들 중에 폭풍의 신, 우레의 신, 천둥의 신이 있습니다. 그 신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하닷입니다. 하닷. 천둥의 신, 아람 왕, 아람 땅의 신의 이름이 하닷인데 벤, 아람어에서 벤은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벤 하닷은 무슨 뜻입니까? 하닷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사왕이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 겁니까? 유일하신 신이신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 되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의 우상, 그 왕의 아들이라고 이름하는 아람의 왕 벤하닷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이 유다의 왕, 그 유대인들의 왕, 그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의 신을 의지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에요.
아사는요, 그 평안의 대가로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모든 은금을 이 벤하닷에게 주었습니다. 왕궁뿐 아니라 성전의 모든 곳간을 다 비워서 이방 나라, 이방 신들에게 바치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하고 성전 안에 금은보화를 가득 채워 넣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과 그 주변 나라들에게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그 성전 안에 모든 보물들을 넣고 그리고 그것들로 하여금 아, 그런 이야기들이 주변 나라들에게 퍼져나갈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방 나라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솔로몬 왕이 세웠던 그 거룩한 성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지어진 지 채 백 년도 지나지 않아 유다의 왕이 이제는 어떤 짓을 벌이고 있는 겁니까? 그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있는 곳간들, 은근, 은과 금을 그 스스로의 손으로 이방 나라의 왕에게 가져다가 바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아사는 이와 같은 일이 국가의 손해를 최소화하고 이익을 최대화한 훌륭한 전략이라고 생각했겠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이방 나라의 왕에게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 하나님의 성전의 성물들에 손대는 그러한 죄를 저지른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사는 그렇게 판단을 했겠죠. 여기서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는 단순히 그 베냐민 땅 일부를 잃어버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저 엄청난 군대가 우리 나라의 수도 예루살렘까지 전진해 오고 이 왕궁을 점령하고 성전을 점령하고 그렇게 되면 어차피 왕궁과 성전에 있는 모든 보물들이 다 털려가게 되고 빼앗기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 남유다의 더 많은 땅들을 잃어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전략적인 판단을 내렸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한 겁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산들, 성전과 궁전에 있는 그런 금은 보화들을 다 빼서 어차피 털릴 거 이것으로 어, 전략, 좋은 전략을 짜자라고 아람 왕 벤하닷을 찾아간 것입니다. 이러한 아사의 선택이 초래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아사가 계획한 대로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람 왕 벤하닷은 아사가 보낸 은금을 받고 그가 맺었던 북이스라엘과의 동맹을 파기하고 그 땅을 침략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사의 선택은요, 이방인들의 손을 빌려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신들과 같은 민족, 그리고 다른 지파의 형제들인 그 백성들을 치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선지자 하나니의 말에 따르면 아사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방 나라인 아람 왕의 군대가 유다의 손에서 벗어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는 이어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팔 절입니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과거의 이야기인데 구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 이야기를 기억나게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아사가 왕 위에 오른 직후 치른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사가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온 유다 땅에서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우상들을 깨뜨리며 유다 나라를 하나님 앞으로 돌린 이후에 어느 날 구스 사람들이 유다를 치려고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남유다의 경계선까지 접근해 왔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아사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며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대하 십육 장 팔 절의 말씀은 결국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이 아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하러 갈 때, 갔을 때 선지자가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백만의 군대가 왔을 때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과거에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을 때 백만 대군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이기게 하여 주셨던 것을 왜 왕은 기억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라는 의미예요. 백만 명의 적군을 눈앞에 두었을 때 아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사 왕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유다는 삼십오 년이나 평화와 안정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십오 년 동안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전쟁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유다를 위협하는 적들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백만 대군이 눈앞에 보여도 오직 하나님을 붙든 아사와 유다 백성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라가 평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 때 누리는 형통함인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왕이었던 아사가 갑자기 믿음 없는 사람이 되어서 이방 나라에게 손을 내미는 모습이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민족 이스라엘을 이기기 위해 아람 왕 벤하닷에게 뇌물을 바치면서까지 그의 보호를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선견자 하나니가 왕에게 정신 차리라고, 이전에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을 회복하라고, 이전에 당신이 기도하던 그 모습을 회복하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보다도 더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구했으면서 그보다 더 작은 어려움에 닥쳤을 때 왜 세상에 손을 내밀고 있느냐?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평안할 때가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 증명됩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의 자리 가운데 돌아가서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삶을 살아낼 때 증명됩니다. 이 예배 자리에서는 누구나 신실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예배 자리 가운데에서는 누구나 그 믿음을 증명하기가 참으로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예배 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이 닥칠 때 누구를 의지하느냐, 무엇을 의지하느냐를 볼 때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위험이 닥쳤을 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붙잡고 계십니까? 왕이 된 초기에 백만 대군 앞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던 아사 왕. 그런데 이 아사 왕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여 유다 땅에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하였던 아사가 그의 말년에, 노년에 다른 선지자 하나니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에는 어떻게 반응했는지 역대하 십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왕의 초기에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며 나아갔던 이 아사 왕이 그 말년에는 어떻습니까? 선지자가 자기에게 바른 말을 해줄 때 분노했습니다. 분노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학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아사의 말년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삼십오 년 동안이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화롭게 통치하던 그가 말년에는 사람들만을 의지하다가 슬픈 최후를 맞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발에 병에 걸리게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아사왕은요, 의사들만을 찾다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사왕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 무엇을 행하고 계십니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올 때 가장 먼저 기도하는 여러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어려움이 찾아오기 전에도 기도해야 되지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허둥지둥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사람의 어떤 방법을 찾는 분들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 왕이시라는 그 사실을 잊어버릴 때 항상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혹은 유다의 왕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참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평안과 복이 임했습니다. 나라가 어려움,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을 찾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믿는 우리들이 먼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함께 기도하십시오. 이, 이 순간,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의 믿음의 분량은 어느 정도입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그 믿음은 무엇을 향하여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심령 안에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세상의 걱정, 세상에 내가 살아가야 할 어떠한 그 마음들, 내가 필요한 것들, 내가 처리해야 될 어떤 문제들이 우리의 심령 안에 가득 차 있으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으십니까? 만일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의 믿음이 충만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걱정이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회복하시고 용기를 얻어 다시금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나라를 구원해달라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고요. 우리가 그 나라와 민, 그 나라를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먼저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굳건하게 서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 유다라는 나라가 누구에게, 누구에게 속한 나라인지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가, 그리고 그 나라, 그 나라의 땅 가운데 살아가는 나라는 이 한 사람이 누구에게 속한 백성인지를 다시금 고백하시고 기억하시며 우리가 살아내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도 온전한 한 사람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삶을 살아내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